제 이름은 태경이고요.
이름은 뭐야?
소팟이 업데이트 1분 전.
두두두두두두두.
그래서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되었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그 폐관 수련은 그냥 그때랑 다르게 다른 점은 크게 없고 그냥 쁘허 누나는 좀 응애라는 소식입니다.
근데 태경은 달라진 거 있잖아요.
아, 뭐요? 아, 그렇습니다.
스핀이.
제가 그 잠수 탈 때 그냥 펫을 뽑으면서 그냥 잠수 타고 있었거든요. 근데 잠수 타서 확인은 못했지만 태싸기 분들이 이 펫도 선물해 주셔서 펫,
나. 진짜?
그리고 스핀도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거를 보내주신 태싸기 분은 댓글을 꼭 써주시길 바랍니다.
응응응응.
지금 렉.
로딩!
와, 확실히 갓겜인가 이제?
보보보보.
원래 옛날에 업데이트 할 때는 소팟이랑 페시뮬이랑 같이 좀 업데이트 돼가지고 터지는 줄 알았는데
응, 응. 나.
이제 아닌가? 갓겜인가?
오, 월드 17.
배지가 추가된 거 보니까 업데이트 된 거 같다.
나 밑에 100시간 플레이 했다고 떴었어.
아닌가 아직? 25일 업데이트 됐다. 새로운 월드 나오고 업그레이드 소드 칼에 뭐 하는 게 나오고.
됐다, 됐다. 응.
잠깐만, 한번 다음 맵 가보죠.
나 못 가.
에?
에에.
이 스핀은 뭐지?
근데 스핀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야? 새로운 스핀이 나왔나 보군요? 그쵸?
맞아요.
일단은 뭔가 이거 현재 뭐 아니 왜 이렇게 비싸? 100번에 10,000 로벅스?
에? 진짜?
근데 1000번을 돌면은 선물, 아니 10만 로벅스를 써야 선물을 준다고?
에에.
이게 스핀 눌러봐. 이거 잠김 나 안 풀었는데 텔포 되는 거 보니까 누나 뚫렸네, 버그로.
어.
아니다. 대화가 안 되네. 일단은 지금 렉이 좀 있네. 근데 가격이
뭐야, 나 이 맵 왔는데? <laughs> 응.
그러니까 원래는 돈을 주고 뚫어야 되죠. 아니, 일단 뚫었다.
그리고 나는 저 스핀이 안 돌아가.
지금 렉.
탱을 돌려봐.
돌아간다. 하나 돌렸다.
아, 이게 뚫어야지 그거 돌릴 수 있나 봐.
근데 보상이 어차피 별거 없는데 이거를 굳이 막 현질해서 할 이유가 없는데?
맞아. 맞아. 오피펫을 주는 것도 아니고. 탈 것이잖아. 그저 탈 것.
자, 무기 보니까 35DC? 이거는 데미지가 원래 내가 끼던 무기가 2.74DC거든요.
나!
기존 무기보다 엄청 좋고요.
나!
그리고 이것도 바뀌었다. 스킬.
아, 그래?
네. 스킬 그 애들이 좀 귀여운 친구들로 바뀌었는데요. 일단 저는 사실 오늘은 기대한 게 스킬 뽑기거든요.
와, 네.
이 40번 뽑으면은 미스틱이 나오니까 이걸 노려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처음부터 뭔가 또 흔들리고?
태경이 스킬 못 뽑았다고 옆에 뭐 떴는데?
진짜?
어.
건너뛰다 해봐. 아, 아니잖아요. 다 꾸진 거잖아요.
아니, 옆에 태경이 얼굴 있단 말이에요.
다 꾸진 거였잖아요.
그리고 저는 일단 맵을 안 뚫었기 때문에 저는 그거예요.
기대했는데. 네.
어라, 뭐야, 태경이 뭐 나왔어요.
뭐예요? 어? 진짜 또 진짜 믿고 건너뛰기 한다?
태경이 뭐 너 떴어요.
뭐야 이거 색깔 설마.
노란색, 노란색.
와우. 데미지가 아니 왜 이렇게 세? 아니 차이가 엄청나는데?
진짜? 태경이, 와, 다른 사람들도 엄청 보네. 태경이 뽑았어.
아니 이거 차이가 왜 이렇게 심해?
많이 심해? 껴봐. 스킬 써봐.
자, 기존 스킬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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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존 스킬 그 신화 스킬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나?
그리고 이 딜 세팅하고요.
나?
지금 뭔가 서버가 확실히 지금 업데이트라 어쨌든 데미지는 자, 이거 이 정도 데미지가 기존 신화.
네네, 렉이 좀 있어요. 나?
오, 한방.
오! 헐!
<laughs>
심하게 엄청 좋은데, 아싸, 돈?
아니 아싸도?
<laughs> 돈 떨어져 있길래.
한방. 아니 한 방.
아니, 엄청난데. 와! 미쳤다.
아니 뭐야 이거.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요?
이렇게 심하다고요?
일단은 20뽑기만 더 하죠. 그러면은 신화를 뽑을 수 있습니다. 저 진짜 이거를 위해 지금 로벅스 진짜 15,000 로벅스 충전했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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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눈 돌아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봐보자, 봐보자. 과연?
건너뛰다
엄따경의 운은?
해버려? 아니다.
엄따경의 운은?
에라이 건너뛰다. 마지막 확정 뽑기 갈게요. 여기서 나오니까 이거는 스킵 안 하고 하나하나 봐야겠다.
나. 네.
지금 데미지가 465인데 이 신화는 아니 새로운 단위?
새로운 아니라고?
자, 바로 그거 지금 밤 시간이니까 밤 유닛이 어딘가 나왔을 거거든? 얘인가?
나.
도감을 보면 얘 빨간 애가 밤 유닛이야.
아, 그래? 잡아봐.
한번 전설 스킬! 어?
<gasps> 데미지가 달지도 않는데?
뭐야? 왜 흠집도 안 나?
그러게? 어어어.
렉인가?
어어어.
<laughs> 밤은 아직 택도 없네.
어어. <laughs> 그러네. 이거 태국 위에 데미지가 숫자가 달지도 않았는걸?
아니!
뭐 얘는 달긴 하는데
달지도 않아, 얘도. 아니!
찔꽁?
왜 이렇게 힘들어?
방금 신화 스킬이야?
얘네는 왜 이렇게 쉬워? 이게 좀 밸런스를.
어.
얘는 한 방.
어, 얘네가 제일 약한 애고 얘네가 두 번째일 텐데?
두 번째밖에 못 잡아? 아니야. 쟤도 밤이네.
아, 그래?
밤이 두 명이잖아.
아.
뭐야? 데미지가 왜 안 들어가지? 버그인가?
얘네가 찐 여기 필드 보스인가 보네.
NOV, 아, 밤이 아니라 NOV T는 이거 밤이고, NOV 이게 내가 아직 못 잡는 그거고, 이거의 전 얘가
어어. 응? 어어.
얘네 잡으면서 해야 되네?
나!
정말 이 게임이 갓게임이 된다면 여기 지금 스핀을 이거는 녹화하면서 다 열지는 못하고 오래 걸려서 갓게임이 된다면 저거 진짜 그냥 1000 채우기 내가 그냥 나머지 현질해서 그냥 OP 뽑아버리.
나.
이게 뭐가 나오는 거야? 해석 좀요.
음, 음. 물음표 위에 눌러보면요. 옆으로 넘겼을 때 보상이 쭉 떠 있거든요? 20%.
아, 속도 탈 것이 있고 갓 노가 인챈트 되어 있는 검이 있고요.
네네. 아, 그래?
네.
아, 그러네. 그 옆에 있네.
네.
어? 응.
0.5%로 이거는 그거 같네요. 그 오라.
아, 이게 오라야?
힘 14,000%? 아닌가? 유물 같네. 그냥 힘 14,000%짜리 유물.
아아어, 유물인가 봐.
아, 그러면은 자, 봐봐.
0.5% 짜리로. 응?
스핀은 그냥 이렇게 포션을 넣는 거고, 오른쪽에 이거 새로 고침을 하는 게 있거든요.
응. 네.
이게 만 로벅스가 100번 돌리는 건데 이거 확률이 그 0.5% 그걸로.
유물이 뜬다?
그래서 20시간 저거, 그래서 저기에 그거를 뽑아 놓으면은 여기에 이제 그 펫 보상을 뽑으면은 왼쪽에 다시 또 돌려서 그 확률로 뽑아야 이중 과금 시스템이야.
응. 응. 어.
뭐야? 아니 0.1%인데 이거 말이 돼? 확률이? 여기 오른쪽에 저거 현질해서 돌려서 이게 10%, 5%, 0.5% 뽑아도 스핀에서 0.1%를 뽑아야 되는 이중 과금?
말이 안 된다 생각합니다.
이거 완전 초현실인데 이거는? 좀 제대로 소파시를 할 거면은 결국에는 검을 또 <laughs> 사야 된단 말이, 사야 되긴 해.
응.
검을 결국엔. 근데 또 통수 당할까봐. 빅민형이 통수 한번 당했다고 하거든요.
맞아. 이틀 뒤에 나왔던 그 캐시 검이 훨씬 좋아서 빅미 오빠가 통수를 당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이 검은 오늘 좀 로벅스를 많이 쓰긴 하지만 이제 앞으로 여기에 좀 한 1, 2주 동안은 안 지른다고 생각하고 나오지 않는 이상 리미티드 일단은 검 하나만 사겠습니다.
응. 으흠. 응. 으흠. <laughs>
그래도 좀 성장은 해야죠.
네.
처음부터 일주일 좀 복귀했는데, 그쵸?
아, 그렇군요. 전 일단 여길 뚫는 거부터 목표로 할게요.
당신도 이거 그냥 하나 선물해요?
어, 진짜요?
네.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감사히 쓸게요.
대신 좀 열심히 해야 됩니다. 또 못하겠다고 엥 포기할래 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근데
아니! 검, 그 선물이 사라졌어!
아, 이게 막혔나 봐.
막아놨나? 아, 우리가 그걸로 크니까 이거 막아놨나? 광클!
어쩔 수 없나. <laughs>
광클 하긴 했거든?
나.
되나? 한번 해볼게. 안 되면은 그냥 내가 두 개 쓰는 거야.
어어어. 나 태경이가 산 걸로 됐어요.
내가 받아줬네. 이렇게 두 개로 그냥 갑자기 하나만 살 생각이었지만 두 개 산 후구가 되어버렸고요.
<laughs>
오늘 거의 25,000 로벅스를 써버렸다.
<laughs>
완전 초후구다 지금. 난 다음 패시물에 돈 못 쓴다. 후구 돼가지고.
괜찮아. 내가 패심을 해서 쓸 거거든.
아니 <laughs> 그때 그럼 좀 믿을게요.
<laughs>
패시물 캐리 좀요.
아, 나, 나. <laughs> 뚜샤 뚜샤.
후구가 되었다. 이렇게까지 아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뚜샤 뚜샤. 뚜뚜따따 뚜뚜샤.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어어.
아, 타이니 오 지나갔다. 까비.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어, 소파씨가 잘못했네.
어쨌든 후구 태경의 업데이트 탐방
응.
더 성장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근데 서버 렉 쩔어.
<laughs>
그치?
응, 응, 맞아. 렉 엄청나.
그럼 안녕.
안녕.